예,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니콘 예, 필름 카메라입니다. 어, 자동 카메라, 예, 일명 똑딱이 카메라고도, 카메라라고도 하고, 어, 쉽, 손쉽게 이렇게 셔터만 누르면 바로 찍을 수 있는, 예, 그런 카메라입니다. 어, 이 제품도 아주 오래된 제품인데 어, 거의 사용을 안하고 보관만 돼, 돼 있던 상태이기 때문에 외관 상당히 좋습니다. 예, 현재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 어, 품번은 티더블유 줌 팔십오 하는 제품입니다. 트윈 줌 팔십오입니다. 니콘. 예, 상당히 깨끗합니다. 예, 바닥에 조금 이렇게, 어, 아주 작은 스크래치 정도 보이고, 그리고 배터리 넣는 부분, 이 부분은, 어, 동전으로 이렇게 돌리다 보니, 보면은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예, 조금 긁히기 마련입니다. 배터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는, 어, 씨알피, 아, 씨알 피 투 파나소닉 제품, 어, 테스트하기 위해서 구매를 새로 했고, 어, 테스트 끝나고 여기 바로 그냥 같이 딱 이렇게 넣어서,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같이 보내드립니다. 넣고 여기서 동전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뒤쪽에 캘린더, 예, 데이트백 캘린더도 이렇게 배터리를, 어, 새 걸로 넣었어. 여기 보시면은, 어, 씨알 이공이오 하는 배터리, 예, 보탄, 보탄처럼 아주 납작한, 예, 배터리를 이렇게 갈아 넣었습니다. 어, 연도는 구십구 년도까지 밖에 대응을 안 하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적절히, 어, 알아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표시가 안 나오고, 이렇게 하면, 어, 사진에 날짜가 같이 찍혀서 나오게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일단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은 이쪽에 보시면은 온, 현재 필름이 없기 때문에 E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시 한번 여기, 네, 이렇게, 어, 전원이 들어오고, 그리고 줌, 줌은 여기 보시면은, 예, 이렇게 줌, 여기 보시면 줌 표시도 같이 액정 화면에 이렇게 같이 나오게 됩니다. 어, 일단 여기 보시면은 발광금지, 뭐 여러가지 이렇게 후레쉬, 후레쉬를 이렇게 보시면은 Auto, slow, auto, 발광금지, 예, 이런 식으로 어, 설정하시면 되고, 에이에프, auto focus, 방금은 무한대에서 멀, 조금 멀리, 가까이, 좀 더 가까이, 예, spot 에이에프, 예, 이런 식으로 어, 바, 바꿔가면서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해 보셔도 될 겁니다. Multi 에이에프가 보통 자동입니다. 완전 전자동입니다. Multi 에이에프, multi auto focus. 그리고 그 외 여기 보시면 self timer, self timer 한 번, 두 번 끄고, 예, 이렇게 여기서는 어, 여러 장 다중 촬영, 예, 끄고 self timer 한번 한 상태에서 셔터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셔터 누르게 되면은 빨간 불이 들어오고, 예, 이렇게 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필름을, 테스트용 필름을 한번 넣어서 어, 필름 잘 들어가는지, 그리고 다 끝나고 나면은 잘 감기는지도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테스트용으로 어, 쓰고 있는 필름입니다. 여기까지만 살짝 이렇게 걸쳐 놓은 상태에서 예, 이렇게 닫아주면 됩니다. 필름이 이렇게 E가 계속 나오면은 필름이 안, 잘 안 들어간 겁니다. 필름을 세팅할 때 예, 이렇게 소리가 나면 잘, 예, 지금 이제 일, 숫자 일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어, 후라시를 자꾸 터뜨리면은 배터리가 많이 닳기 때문에 후라시 없이 한번 셔터 눌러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조리개도 자동으로 조절이 되기 때문에 빛의 양이 많은, 많고 적고에 따라서 셔터, 소, 셔터 소리가 어, 느리고 빠르고 이렇게 바뀝니다. 셔터를 좀 어둡다고 생각되면은 셔터가 이렇게 오래, 그리고 빛이 많을 때는 이렇게, 예, 이 소리 차이로 어, 잘 정확하게 작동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촬영을 할 때는 여기 보시면은 P 쪽으로 올려놓으면은 옆으로 긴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고, 이렇게 파인더를 보면서, 예. 파인더 내부도 어, 깨끗한 편입니다. 일단 테스트를 위해서 어, 끝까지 한번 셔터를 눌러서 지금 후레쉬를 일부러 어, 발광을 안 시키고 있는데 일단은 후레쉬를 한 번만 예, 발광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레쉬 잘 작동하는지, 예, 아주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다시 후레쉬는 일단 끄고, 예, 발광 금지해서 창문 쪽으로 이렇게 향하면 빛이 많기 때문에 셔터 스피드도 빠릅니다. 예, 지금 어, 일단은 다 찍혔습니다. 자동으로 찍히고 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감기게 됩니다. 가만히 놔두시면 됩니다. 예, 이제 다 감겼습니다. 예, 그러면 다시 여기까지 이렇게 되돌아가겠습니다. 어, 작동 아주 잘 되고 있고, 어, 현재 판매하고 있는 제품, 예, 잘 작동하는지와 그리고 간단한 사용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어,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은 예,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판매하고 있는 사이트 주소는 바로 밑에 보시면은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어, 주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